안녕 친구야. 나는 운명을 믿는데 사람이 만나는 첫 번째 운명은 그 사람이 태어난 환경이 아닐까 해. 그 누구도 내가 태어날 나라를 정할 수 없고 어떤 부모님을 통해서 태어날지도 정할 수가 없어. 이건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겠지. 심지어 어떤 몸으로 태어날지조차 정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운명이라 부르기에 손색이 없을 거야. 사람이 사는 동안 처음엔 부모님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지만 이후로는 혼자 살아남아야만 해. 그런데 이게 마냥 쉽지만은 않은 게 종일토록 땀 흘려서 일해야 하고 필요에 따라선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한 신체가 필요한데 우리 모두가 알듯이 건강 또한 스스로 선택할 수가 없어. 나면서부터 눈이 안 보이거나 다리를 절게 태어나면 그 사람이 겪어야 하는 고통은 굉장할 거야. 이게 그 누구의 죄도 아니겠지만 남들처럼 세상을 볼 수가 없고 마음껏 뛰어다닐 수도 없는 거잖아. 이게 얼마나 갑갑한 일이고 때로는 원망스러운지 당사자가 아니라면 알 수가 없는 영역일 거야. 이뿐만이 아니라 어떤 이는 뇌 이상으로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고 어떤 이는 키가 유치원생인 채로 멈춰버려서 성인이 되어서도 어린이로 오해를 받게 돼. 그들이 살아가면서 느꼈을 마음의 상처를 누가 감히 헤아릴 수가 있겠어. 만약에 인간이 한없이 이타적이고 누구나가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한다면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말을 하고 있는 나부터가 그렇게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아닐 거야. 그래서 나는 너한테 그건 내 잘못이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어. 진짜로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나로 태어난 걸 정할 수 없듯이 너도 정하지 못했을 뿐인 거야. 나의 말들이 너의 삶을 바꾸어 주거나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없다는 건 잘 알아. 하지만 적어도 너 스스로가 스스로를 상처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의 영혼은 누구보다 아름답잖아. 육신이라는 껍데기가 우리를 가리고 있지만 그 너머에 살고 있는 영혼은 정말로 아름답다고 나는 생각해. 그러니까 힘내 친구야. 세상이 너를 미워할지라도 나는 너를 미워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너도 너 스스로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줘.